제79주년 경찰의 날인 오늘 현장 경찰관들이 서울 서대문구 경찰청 앞에서 경찰청의 근무 지침 개선안에 반발해 단체 삭발을 감행했습니다. 이번 근무 지침 개선안은 현장 경찰관들이 2시간마다 순찰차 위치와 정차 사유를 기록하고 무전으로 위치와 업무 상태를 수시로 보고하게 한 것인데요. 이 대책은 지난 8월 경남 하동군에서 가출 신고된 40대 여성이 파출소에 주차된 순찰차 뒷좌석에서 36시간 만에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을 계기로 마련됐습니다. 전국경찰직장협의회는 경찰청의 GPS 감시와 과도한 순찰 업무가 경찰관들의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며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경찰관의 인권 보호를 위한 대책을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강구하라!
경찰들이 더 편하게 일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나서는 이유는 하위직 경찰관들에 대한 처벌 목적의 이중 감시 체계가 현장 경찰관들을 심리적으로 압박하여 자존감과 사기를 떨어뜨려 치안 서비스의 질이 하락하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 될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또 기동순찰대 신설 등 조직 개편이 현장 경찰관들의 목소리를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이뤄졌다고 비판했습니다.
경찰청의 조직 개편은 합법적인 현장 경찰로 구성된 직장협의회의 목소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지 않은 조직 개편은 누구를 위한 개편이란 말입니까? 국민을 위한다는 그럴듯한 명분이나 통제나 감시를 통해 불만 잠재우기 목적이 크다는 사실을 13만 경찰은 잘 알고 있습니다.
앞서 국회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에는 현직 경찰관이 조지호 경찰청장의 탄핵을 요청하는 청원이 올라와 5만 3천 명의 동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조 청장은 지난 14일 기자간담회에서 근무 시간만큼은 최선을 다해달라는 게 국민적 요구라며 여기에 동의하지 못한다는 것에는 자신도 동의하기 어렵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천지TV 김영철입니다.